자, 공략할 스테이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멸망 이후의 커튼콜 2구역의 마지막 EX 스테이지 여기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실존된 목록은 천양의 히루메, 그리고 코코인 화이트 쉘, 그리고 스카디 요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장비는 보시다시피 나오지 않고요. 스테이지 클리어 조건을 보시면 이게 어렵지 않죠. 보시다시피 스테이지 클리어, 티타니아 프로스트를 스쿼드에 포함해서 클리어, 3라운드 이내 클리어, 피격 횟수 1번 이하로 클리어. 그래서 일단 2-3 EX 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워낙 쉽기 때문에 그렇게 달성하기 어렵지 않은 조건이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거의 이제 어떤 캐릭터를 공략을 하라고 거의 이게 한마디로 답안지를 줍니다. 이렇게 티타니아 프로스트. 이게 괜히 있는 건 아니고 티타니아 프로스트로 충분히 이제 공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렇게 조건을 달아준 것 같아요. 공략 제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공략 제대는 이렇게 티타니아 프로스트 1인 제대로 충분히 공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 스탯은 먼저 치명타는 정확하게 100%, 그리고 적중에다가 조금 여유있게 줬고요. 그리고 나머지 포인트 공격력에다가 투자를 했습니다. 플링크 보너스는 그냥 아무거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선택해 놓으신 거를 그냥 안 바꾸셔도 되고요. 장비 같은 경우는 적중칩 하나, 치명타칩 하나, 돌격형 전투 시스템, 그리고 그랑크리 초콜릿, 그리고 당연히 두 번째 액티브 스킬이 스킬 우선 사용으로 선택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 해당 제대로 2-3 EX 스테이지를 클리어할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최단 전투 기록은 1분 미만입니다. 한 55초. 좀 더 짧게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머리만 아파야 되는 거야? 그래. 이 아픔 같은 정의가 사라져. 제 이름은 레이씨. 쉴 곳이 필요해요. 사라져. 제 이름은 레이씨. 쉴 곳이 필요해요. 사라져.